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InOut입니다. 잘해지고 싶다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유익한 정보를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 준비했습니다. 발로란트에는 어떤 역할이 있는지, 요원들의 스킬과 사기캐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아, 또 본인의 성향에 맞게 역할군을 고르는 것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전략가부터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략가는 여섯 명으로 바이퍼, 브림스톤, 아스트라, 오멘, 클로브, 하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략가는 공통으로 연막이라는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속시간이 긴 연막 스킬의 효과가 강력하기 때문에 무조건 한 명은 픽해야 하는 꼭 필요한 역할입니다. 연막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장막형 연막 캐릭터, 바이퍼, 하버와 구체형 연막 캐릭터, 브림스톤, 오멘, 아스트라, 클로브로 나뉩니다. 연막의 형태에 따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더 좋은 맵들이 있습니다. 모든 스킬이 본인 위주가 아니라 팀 위주로 돌아가며 무엇보다 스킬을 많이 쓰려면 오래 살아야 합니다. 최후방에 배치되는 포메이션 특성상 마지막까지 살아남아 일 대 다수 상황을 자주 겪게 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재치가 필요한 포지션이야. 특히 연막의 배치를 통해 각을 지우고 일 대일 상황을 강요하는 두뇌 플레이가 요구됩니다. 팀에 없어서는 안 될 역할군 전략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자, 제가 연막의 형태에 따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더 좋은 맵들이 있다고 말을 했죠? 오늘은 신맵 어비스만 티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비스입니다. 맵 특성상 크기가 매우 크기에 연막 사거리가 무제한인 아스트라가 일 티어입니다. 이 티어는 바이퍼, 하버, 오멘입니다. 삼 티어는 클로브와 브림입니다. 수비 때 빠른 연막 지원이 다른 요원과 달리 불가능해 삼 티어로 배치하였습니다. 자기 포지션이 전략가인 것 같은 분은 다음 영상에 올라올 영상을 자세히 봐주십시오. 그 다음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포지션인 척후대입니다. 척후대는 게코, 브리치, 소바, 스카이, 케이오, 페이드로 여섯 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적극적인 스킬 활용을 통해 위험 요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적의 동태를 확보할 수 있는 스킬을 사용하여 엔트리, 타격대, 가 확인해야 하는 각을 줄이고 팀원의 진입을 보조하기 위해 시야 차단 및 피해를 줄 수 있는 스킬을 사용하여 아군이 보지 못하는 각을 차단하며 적의 처치를 도와야 합니다. 팀의 진입을 개시하며 적을 몰아내는 역할군으로서 인게임 리더와 플레이메이커를 원한다면 척후대를 사용하길 바랍니다. 다음은 타격대입니다. 팀의 공격수들이며 가장 인기가 많은 포지션입니다.
타격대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들어가는 일선과 뒤따라 가는 이선이 있습니다. 일선 타격대, 네온, 레이즈, 제트가 일선 타격대로 분류되며 이들의 역할은 목숨 걸고 가장 먼저 앞으로 나가는 역할을 맡습니다. 이선 타격대, 레이나, 아이소, 요루, 피닉스 등이 이선 타격대들로 분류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감시자 역할군입니다. 감시자는 총 다섯 명의 캐릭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적의 후반 기습을 방지하고 지역을 수비하는 데 특화된 역할군으로 직접 공격 능력이나 개척 능력, 기동력은 떨어집니다. 적의 진입 여부를 파악할 수 있는 덫 스킬이나 진입 자체를 차단하는 스킬을 통해 러쉬와 flanking을 방지하고 지역을 점유해 상대의 승리를 억제해야 합니다. 감시자는 아군을 보조하고 적군을 패배로 이끄는 anti-carry형 역할군입니다. 때문에 감시자는 체임버를 예외로 피지컬에 의존하기보다는 적절한 스킬 활용과 운영 플레이를 필요로 하며 게임의 흐름과 판도를 보는 눈이 중요합니다. 각 역할군에 대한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젠 자신이 어떤 역할이 맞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을 참고하여 이 웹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설문지가 끝나면 자신이 어떤 역할군이 더 어울리는지 나옵니다. 자, 저는 타격대가 나왔네요. 다들 자신이 어울리는 역할군이 나왔을 겁니다. 그걸 토대로 다음 영상을 참고하여 각 맵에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시청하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들이나 발로란트 잘해지고 싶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직접 일 대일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